자, 우리가 이제 어디 가는 거야? Dónde vamos? Primero 암스테르담. 암스테르담. 암스테르담 가는 비행기를 탔어요. 어, 저도 이제 유럽 쪽 암스테르담, 스위스, 스위스도 처음 가니까 가봐야 되는데, 이제 뭐, 뭐 헤매면서 가겠죠. 어떻게든 가겠지. 그죠? 여기 와 있어요. 어, 자, 나중에 나중에 암스, 암스테르담 가서 다시 또 킬게요. 자, Nos vemos en 암스테르담. 자, 우리가 지금 암스테르담 왔어요. 암스테르담. 나도 처음 와보는 데인데, 여기는, 어, 공항 처음 와보는 데인데, 어, 또 절로 또 통과해야 되네? 어, 벌써 hay que pasar otra vez inmigración. 어이씨. 자, 일단 저쪽으로 넘어갈게요. 아, 여기 지금 암스테르담에 도착을 했는데, 아, 여기도 되게 복잡하네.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크네요. 나도 여기는 좀 처음 와봐요, 암스테르담은. 근데 생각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날씨는 뭐 이렇게 춥지는 않아요. 춥지는 않고, 근데 쌀쌀하긴 한데, 어, 대충 한국 초겨울 정도? 초겨울? 그 정도밖에 안 되네. 어. 일단은 저기 C, 씨 파이브, 씨 파이브가 우리가 갈아타는 데니까 저기로 가서 일단 기다리고, 카렘은 여기 있죠. 카렘. 어. 지금 자다가 일어났어요. 이제 우리가 지금 콜롬비아 보고타에서 여기 오는데 한 열 시간 탔고, 여기서 한 또 한 두 시간 가는 것 같아요. 여기서 또 가야 돼요, 이제 또. 자, 안녕하세요. 자, 우리가 드디어 낭만의 도시, 샹송의 도시 파리에 왔습니다. 한번 보시죠, 여기. 야, 옛날에 제가 한 몇 년 전, 이십 년 전에 왔을 때하고 느낌이 확실히 틀려요. 그때는 살짝 구경만 하고 한 거고, 오늘은 내가 직접 이 거리를 걸어 다니면서 보는 거하고는 또 틀려요. 뒷골목, 뒷골목까지 가고 있거든. 우리가, 잠깐만요. 여기가 지금 날씨가, 어, 한국의 십이월 초, 초 중반 정도 돼요. 쌀쌀해. 추워요, 추워. 자, 여기 한번 보시죠. 자, 여기가 지금 우리 숙소 바로 다음 골목. 우리가 큰 길에서 한 두 골목 안쪽에 들어와 있어요, 숙소가. 여기가 지금 우리가 있는 숙소 바로 나와서. 자, 보시면 정면에 보시죠. 보이나요? 에펠? Torre de 에펠, 에펠탑 보이죠?
자, 잠깐만요. 아. 야, 아까 내가 우리가 전철 타고 내려가지고 좀 헤매고 왔어. 어, 어, 너 헤매고 온 다음에 전철에서 딱 나오는데 제일 처음에 느낀 거, 제일 처음 느낀 거는 바로 전철역 올라오는데 빵집이 있었어요. 근데 와, 되게 고소하다는 느낌이 먼저 확 들었고, 빵집을 보고 내가 고개를 싹 돌리는데 저게 딱 보이는 거예요. 에펠탑 보이죠? 잠깐만 좀 더 가까이 잡아볼까? 어, 여기 딱 보이는데 와, 진짜 뭐라 그래야 되지? 돈값을 한다고 그래야 되나? 돈 들인 만큼. 왜 괜히 파리라고 그러는 것 같지는 않아요. 제가 옛날에 왔을 때 느낌하고 전혀 틀려. 전혀 틀려. 저희가 아마 스위스를 가게 되면 아마 더 느끼겠지. 어쨌든 지금 오늘 어, 짐 대충 정리하고 지금 현재 시간 한 일곱 시 한 반인가 여덟 시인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 파리 근처에 한번, 저 에펠탑 근처 가서 잠깐 보고 어, 빵 좀 잠깐 먹고 그러고 가려고 그래. 어, 되게 춥네. 한국 초겨울 한 십이월 중, 십이월 말 정도 느낌이 되는데, 어, 그 정도 추위예요. 자, amor. 자, tu primero imagen, primero imagen de París.
Hermosa, me encanta.
¿No? Eh, otra palabra más.
Ay, pero aquí yo no sé expresar.
¿Eh?
Wow, me encanta.
Algo tiene que exagerar.
No, en serio, o sea, a mí me gusta. Me gusta mucho, me gustó mucho porque mucha gente decía como que, ay, que no era bonito, que olía feo, que no sé qué, pero no. O sea, esto es hermosísimo, me encanta.
어, 이렇게 생각보다, 뭐, 어, 자기가 여기가 생각보다 좀 더 지저분하고, 뭐, 여기, 여기 지금 중심가예요. 중심가인데, 어, 뭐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뭐 소매치기니 뭐 그런 건데, 제가 이제 공항에서 이제 저희가 전철 타고 왔어요. 전철 타고 왔는데, 오는 동안에는 전철 느낌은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지하철 느낌은 <clears throat> 한국이 훨씬 낫더라고, 여기보다는. 그리고 오늘 거기 앉, 앉아서 이제 뭐 안 되는, 안 되는 영어, 불어 섞어서 막 하면서 그 한 사람이 이렇게 길을 좀 가르쳐 줬어요. 그 사람이 얘기하는데 전 지하철에서는 뭐 소매치기 조심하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뭐 꽁꽁 도면, 도명, 동여매고 일단 무사히, 무사히 숙소는 왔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 무슨 다리인지 모르겠어. 알렉산드라 다리인가? 아마 뭐 뭔 다리인지 모르겠어. 아마 하나 있어요. 여기도 유명한 다리인데 그 근처에 왔다가 이제 요 잠깐 좀 찍고 우리도 사진도 몇 방 찍고 오늘 저녁은 이렇게 끝내고 내일은 이제 걸어 다니면서 여기저기 이제 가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한 사, 오 일, 오 일 정도 있죠? 사 일 있나? 어, 사 일, 오 일 정도 있고 스위스 이 박 해가지고, 아, 봐봐. 봐봐, 이, 잠깐만.
자, 이 봐봐요. 빵집. 이 빵집이야? 채, 식당이네. 식당인지 빵집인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이제 유럽이잖아. 확실히 유럽이잖아. 그죠? 여유가 있잖아, 애들이. 애들이 여유가 있어. 얼굴이나 가만히 앉아서 먹는 거나 이 느낌 비슷한 데가, 이 느낌 비슷한 데가 그 안디노 거리가 이런 식으로 비스름하게 돼 있어요. 비스름하게. 근데 그 느낌하고는 틀려요. 몰라, 내가 선입견 가져서, 가져서 그런지 몰라도 확실히 오리지널이라는 느낌이 들어요. 보이시죠? 에펠탑. 이게 화면하고 이게 보는 느낌하고 많이 다르잖아요. 이게 지금 막 건물이나 이런 것들이 아, 확실히 틀리네. 옛날에 느낌하고 완전 틀려요. 완전 완전 틀려. 우리 숙소가에서 걸어서 지금 나온 데가 한 오 분밖에 안 걸려서 오 분. 굉장히 중심가에 있어요. 그리고 지금 비수기라서 좀 싸게 들어갔지 우리가. 이제 여길로 가면 아마 여기가 샹젤리제일 거야. 샹젤리제 정면에 있는 데가 샹젤리제일 거예요. 그래서 내일은 일어나 가지고 샹젤리제 거리부터 쭉 이제 다 근처에 있어요. 걸어갈 정도에 있어요. 그래서 다 도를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자, 오늘은 어쨌든 저희가 이렇게 무사히 무사히 어, 파리를 도착했고 무사히 숙소까지 왔다. 그리고 심카드도 다 사고 지하철도 타는 법도 내가 따로 정리해가지고 한번 얘기할게요. 생방에 하든 정리를 하든 한번 그럴게요. 여기 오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게. 자, 그러면은 무사히 왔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